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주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아멘.
손 올리시고, 옳지. 가위바위보 갑니다. 가위바위보. 네. 진 사람만 내려, 진 사람만, 진 사람만 내리는 겁니다. 옳지.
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먼저 주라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먼저 제 사랑을 많이 주고 싶어요. 여러분들을 제가 얼만큼 사랑하는지 아마 저뿐만 아니라 여기 앉아 계신 선생님들도 같을 거예요. 먼저 남을 사랑해 주는 거, 남을 위하는 거, 그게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해요. 반갑습니다. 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 하나 뽑으라면 뭘까요? 네, 사랑이죠. 사랑. 세상에서 가장 긴 다리가 또 뽑는다면 무슨 다리일까요? 네, 사랑의 다리죠. <laughs> 사랑의 다리 장학회입니다. 벌써 사십여 년 전에 이 땅에 다리가 놓아졌는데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살으시길 바랍니다. 반가워요. 사랑해요. 예, 또 사랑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